안녕하세요. 캠핑카를 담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울산 전시장에 전시되어 있는 유로밴 홈 버전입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식으로 육만 칠백 킬로미터이며 십이 인승 기반 스타렉스로 만들어져 육 인승차 사 인 취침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rooftop 팝업 텐트와 함께 더 넓은 실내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는 유로밴 홈입니다. 문의 전화는 일오사사 육칠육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그럼 이제 유로밴 홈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트렁크 부분을 먼저 살펴보면 간단한 폴딩 방식의 넉넉한 공간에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닫으실 때는 끝까지 밀었다가 닫으시면 됩니다. 차량 왼쪽 편에는 청수 주입구와 한전인 입구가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도 rooftop 팝업 텐트 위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유로밴 홈에는 사십 리터의 청수통과 이십 리터의 오수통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옆장에는 청수를 사용할 수 있는 외부 샤워기가 있습니다. 야외 활동 후 간단하게 손발을 씻을 수 있어요. 외부 샤워기 위쪽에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와 십이 볼트 시거잭이 있습니다. 왼쪽 장을 살펴볼까요? 넓은 수납장에 전자레인지를 추가로 장착하였습니다. 전기시설이 있습니다. 나머지 칸은 수납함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메인 컨트롤 패널이 있는 옆쪽을 살펴볼까요? 꼭 메인 전원을 누른 후 작동을 해주세요. 무시동 히터, 배터리 잔량계와 청수계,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터치식 메인 컨트롤 패널, 유에스비 메인 전원 십이 볼트 시거잭이 있습니다.
수전시설이 내부에도 있어 내부에서도 청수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하시지 않을 때는 닫아두시면 일반 테이블처럼 쓰실 수 있습니다. 수전시설 옆에도 유에스비 포트와 내부 전등을 설치하였습니다. 루프 팝업 텐트 앞쪽에는 십이 볼트 시거잭과 유에스비 포트가 달려있어 루프 팝업 텐트 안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수전시설 밑에는 삼십팔 리터 인텔비 냉장고가 있습니다. 식음료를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뒤쪽에는 무시동 히터 바람 토출구가 있습니다. 이제는 이 열 리클라이닝 시트 침상 변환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앞쪽에 있는 버튼만 꾹 눌러주시면 쉽게 변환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쉽죠? 루프 팝업 텐트 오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든 잠금 장치를 해제해줍니다. 그 후 손잡이를 잡고 위로 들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루프 팝업 텐트 공간에는 성인 두 명이 취침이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루프 팝업 텐트에는 모기장이 달린 세 개의 창문이 있습니다. 창문은 지퍼 형식으로 열고 닫기 편하고 돌돌 말아서 고정시켜주시면 됩니다. 일열 창문을 제외한 모든 창문에는 커튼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에도 이 열에도 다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캠핑카를담다 울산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십육 년 십일월식 유로밴 홈이었습니다.
더 많은 캠핑카 정보는 네이버에서 캠핑카를담다 검색하신 후 카페로 놀러오세요. 카페에서는 더 상세한 내용과 다양한 캠핑카들이 있습니다. 문의 전화는 일오사사 육칠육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